어어. 포탑 부수고. 호그 있어, 호그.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피따길. 메르시 컷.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호그, 호그도 개피야, 호그도 개피.
쟤네 힐러 없어.
호그컷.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계속 기다리라고?
오, 사, 삼, 이, 일.
파이팅.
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여기면 되겠지.
심해 있다, 심해. 홈돌이 있고. 순간이동이 아마 뒤쪽 이 층에다 뿌릴 수도 있어, 이거. 오는 거 자체 그냥 오는 거. 나 안 하고 붙어 있을게. 상대 조합 왜 이래, 이거.
사냥꾼 은밀하게
우리, 우리, 맥클리, 맥클리 해줘. 우리 맥클리 팀보에 없다, 참고로. 뭐야, 이거. 뭐야. 일단 집중해보자. 게임을 안 하네? 어머, 우리 하나 죽었어? 이제 올 거야, 이거 아마.
이거 재밌겠어?
일단 많이 사려도 될 것 같아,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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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매트스 없어요, 이제. 나 힐 좀요. 우리 하나 없어, 아직 없어. 예, 예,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위도 있다. 나 힐 줘, 나 힐 줘. 어, 씨발. 터졌네, 씨. 위도 개피. 심해 온다, 심해. 여기서 싸워야 돼, 이제. 위도, 위도, 위도. 아, 조졌다, 이거. 바퀴를 해주고. 오른쪽에, 오른쪽에 위도 있다, 저기. 윈선이야, 지금 혼자야, 혼자. 아, 조졌네, 이거. 한조, 한조 잡을 수 있나?
재밌겠어?
제발, 제발, 제발.
죽이는 타이어가 거의 준비됐.
거점을
뒤에서 막자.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저 위도우 보여요, 윈선이요? 그니까? 물자.
은밀하게 거칠렀습니다.
위도우 개피. 잡았어, 잡았어. 자, 앞으로 와줘, 이제. 여기서 막자, 여기서. 이번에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지 않지? 됐어.
죽이는 타이어 준비 완료.
위도우한테 따이지만 않으면 돼, 이거, 형들. 야, 너무 앞으로 가지마, 이거. 포탑 있다, 이거. 심해 감시 포탑도 있어. 위도우한테만 안 따이면 돼. 홀리 쉣. 물러서 잡아야겠다, 이제. 갈래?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기. 가보자, 가보자. 방벽 깔아줘. 야타 개피. 야타 왼쪽에 있어, 왼쪽에. 나이스. 천천히만 하자, 천천히, 이대로. 왼쪽, 왼쪽. 정면 온다. 정면, 정면 쪽, 화물 쪽, 화물 쪽에 애들 있다. 매트스, 매트스 키는 줘. 방벽 깔아줘, 이거 윈선이요.
제 포탑 때문에 못 들어가 더 이상.
어, 그냥 천천히만 해. 어차피 쟤네 절대 못 들어와, 저 조합으로. 우린 여기서 그냥 꿀 빨면서 막기만 하면 돼. 위도한테만 안 따이면 돼, 이거. 위도하고 한조 갑분싸 조심해, 이거.
내가 전에 얘기했었던가?
여기 포탑이 있다. 주석고.
한조 뚝배기 조심.
한조, 한조 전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천천히, 천천히. 로 탔어요. 한 상대 위도 없어. 천천히만 해, 천천히. 매트스, 매트스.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이제. 한조 볼게. 아니다, 아니다. 토르 볼게, 토르. 됐어, 됐어. 뒤로 빠져, 이제.
죽이는 타이어 충전 중이야.
위도 조심하고. 위도 전면에 있다. 오른쪽. 나 힐 좀요. 우리 맥크리 큰 그림 보려고 하는 거네. 대가리만 잘 내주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이 층 먹어볼까?
나 아직 호빵 없어. 오 초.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맥크리 이거 살 수 있나? 아, 죽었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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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나 힐 줘, 나 힐 줘. 이제 물어야 돼, 물자. Go!
육십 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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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자, 가자, 가자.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야타 컷! 가자, 가자, 가자.
물어, 물어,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이제.
위도우 개피야, 위도우 개피야.
위도, 위도우 잡아줘. 잡았다.
메르시, 메르시.
애쉬도 있다, 이거. 애쉬 보는 중. 애쉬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시즈 탱크 쪽에. 보이나? 뭐야. 천천히 하자, 형들. 너무 급하지 않아도 돼, 우리. 우리 맥클리 죽었어? 못 밟는다, 근데 얘. 왜 저러는 거야, 근데 애들? 뭐 싸웠나? 애쉬 있어요, 애쉬. 다이너마이트. 가자. 토르비욘 있고. 여기 위도 있다. 나 힐 좀, 나 힐 좀. 뛸까? 위도한테 뛸게. 납치했다. 잡았어요, 잡았어.
예, 나이스.
왼쪽에 호그 있다, 왼쪽에 호그. 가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뒤돌아서 뛴다, 뛴다.
어어. 포탑 부수고. 호그 있어, 호그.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피따길. 메르시 컷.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호그, 호그도 개피야, 호그도 개피.
걔네 힐러 없어.
호그컷. 뭐야, 밟으려고? 자리야도 꺼냈네? 뭐야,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아이, 못 잡았다, 씨. 나 이거 모이라. 궁 있겠다, 이거. 내가 너무 맞았어. 라인 개피, 반피.
오, 나이스.
써버렸다. 나이스하고. 천천히, 천천히.
얘네가 조합 맞췄네?
좀 부숴줘봐. 오케이, 자리야 잡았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뭐야, 이거, 뭔 제비야, 이거. 부숴줘, 이거, 이거. 라인, 라인, 라인 볼 수 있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라인 개피야, 초개피. 잡아야 돼, 저거 라인. 못 잡았어? 잡았다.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이거 애쉬 잡아야 돼, 이거 이제.
잡았어, 잡았어.
파워 누 계속 밟고 있어주고.
야, 잘못 들어왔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죽지만 말 않으면 돼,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힐 좀 줘. 음. 라인 왔어요. 아직 안 끝났어, 이거. 아, 이거 나 힐 못 받은 거 좀 거시기 한데.
예, 다시 가보자, 다시. 근데 이거 타이 한번 굴리면 뭐.
자, 이 층 가자, 우리 이 층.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층 가, 이 층.
예.
빨리 와줘. 루시 형도 다 따라오고. 이게 낫다, 이 차이 이 층 가는 게. 마틸다 개피. 여기서, 여기서 싸우면 돼, 형들. 이 층에서. 매트스, 매트스 키고 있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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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웠고. 뭐야, 바로 끼웠어? 바로 부술게. 라인 잡아자, 이제. 거점으로. 나 일 좀요.
우리 이거 너무 갈렸다.
음. 거시기 한데.
백형 폭탄만 좀 어떻게 먼저 깨줘.
포탑을 맥크리 형이 봐줘야 돼, 이거. 이러면은 상대 또, 또 망치 돌 거야, 이거. 이거 우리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질 수도 있거든? 여기서 막혀버리면은 답도 없어, 그냥. 다 와주고. 윈선이 혼자 뛰었고. 나 가고 있어. 잘려, 잘려, 개피. 잘려, 개피, 잘려, 개피, 잘려, 개피. 제발. 나 전면이야, 나 전면이야. 거점, 거점 밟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봐. 라인 잡아, 라인. 자리야. 킬 내야 돼, 킬 내야 돼, 이거 이제. 라인 잡았어. 자리야 잡아, 이제. 자리야 먼저.
끝났네.
오케이, 수고.
최고의 플레이.
어, 나이스.
주워 먹었네. 수고, 수고, 지지.